저는 오랫동안 이 싸움에서 의지력만 있으면 이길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기도 더 열심히 하고 결심 더 단단히 하고 이번엔 정말 진짜로 안 하겠다고 다짐했죠. 그런데 또 넘어졌습니다. 그리고 또 수십 번을 넘어지면서 저는 진심으로 생각했습니다. 나는 하나님 앞에 설 자격이 없는 사람이구나. 이 정도면 하나님도 포기하셨겠지. 그런데 성경을 깊이 파고들면서 충격적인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의지력으로 싸우라고 말씀하신 적이 없습니다. 오히려 성경은 완전히 다른 전략을 알려주고 있었어요. 요셉이 보디발의 아내 앞에서 어떻게 했는지 아세요? 싸우지 않았습니다. 도망쳤습니다. 다윗은요? 싸우려다가 졌습니다. 성경에서 이 싸움을 이긴 사람들은 모두 의지력이 아닌 다른 방법을 썼더군요. 오늘 저는 여러분께 성경에 기반한 5가지 실질적인 승리 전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건 그냥 더 열심히 기도하라는 뻔한 말이 아닙니다. 제가 직접 넘어지고 일어서면서 발견한 것들이에요. 여러분도 저처럼 같은 죄에 반복해서 넘어지면서 하나님이 정말 나를 아직 사랑하실까 의심했다면 끝까지 함께해 주세요. 시작하기 전에 아멘 댓글 한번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로 이 치유의 여정에 동참해주세요. 하나님의 회복이 여러분의 삶에 임할 거예요. 첫 번째, 의지력이 아닌 환경 설계입니다. 고린도전서 10장 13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여기서 주목하셔야 할 단어가 있어요. 피할 길입니다. 하나님은 이기는 길이 아니라 피할 길을 주신다고 하셨어요. 이게 무슨 뜻인지 아세요? 하나님은 우리가 유혹 한가운데 서서 정면 승부하기를 원하지 않으십니다. 요셉을 생각해 보세요. 보디발의 아내가 그를 유혹했을 때 요셉은 멋진 말로 설득하거나 의지력으로 버티지 않았습니다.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그가 자기 옷을 그 여자의 손에 버려두고 밖으로 도망쳐 나갔다고요. 이게 성경적 전략입니다. 싸우지 말고 피하라. 실질적으로 이게 무슨 뜻일까요? 여러분의 스마트폰을 생각해 보세요. 밤 11시에 침대에 누워서 폰을 만지작거리면서 의지력으로 안 보겠다고 다짐하는 건 이미 진 싸움이에요. 환경을 설계해야 합니다. 폰을 다른 방에 두고 자거나 차단 앱을 깔거나 아예 밤에는 와이파이를 꺼버리세요. 의지력이 약해서 넘어지는 게 아닙니다. 전쟁터 한가운데서 싸우면 누구나 져요. 아예 전쟁터에 들어가지 마세요. 저도 이 깨달음이 오기까지 수년이 걸렸습니다. 매번 더 열심히 기도하겠다, 더 단단히 결심하겠다 했는데 환경은 똑같이 유지했거든요. 그건 마치 다이어트 하면서 냉장고에 케이크를 잔뜩 쌓아두는 것과 같아요. 환경을 바꾸세요. 그게 성경적 지혜입니다. 두 번째, 책임 파트너를 세우세요.
전도서 4장 9절에서 10절까지 이렇게 말씀합니다. 두 사람이 한 사람보다 나음은 그들이 수고함으로 좋은 상을 얻을 것임이라. 혹시 그들이 넘어지면 하나가 그 동무를 붙들어 일으키려니와 홀로 있어 넘어지고 붙들어 일으킬 자가 없는 자에게는 화가 있으리라. 이 싸움을 혼자 하려고 하지 마세요. 하나님은 우리가 공동체 안에서 서로를 붙들도록 설계하셨습니다. 저는 이게 정말 어려웠어요. 창피하잖아요. 내가 이런 죄로 힘들어한다는 걸 누구한테 말해요? 그런데 비밀로 숨길수록 죄는 더 강해집니다. 어둠 속에서 자라거든요. 책임 파트너는 특별한 사람이 아닙니다. 신뢰할 수 있고 정죄하지 않으며 비밀을 지켜줄 수 있는 형제 혹은 자매면 됩니다. 제 책임 파트너는 교회 선배였어요. 처음에 고백할 때 정말 죽을 것 같았는데 그분이 하신 첫 마디가 뭔지 아세요? 나도 그랬어. 이 한마디가 저를 살렸습니다. 매주 한번 솔직하게 이야기하세요. 이번 주에 어땠어요? 넘어졌으면 넘어졌다고, 견뎠으면 견뎠다고. 누군가에게 보고해야 한다는 그 사실만으로도 유혹의 순간에 한 번 더 생각하게 됩니다. 야고보서 5장 16절에서 말씀하죠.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혼자 싸우지 마세요. 사탄이 가장 좋아하는 건 고립된 크리스천입니다. 빛 가운데로 나오면 어둠의 권세는 힘을 잃어요. 세 번째, 유혹의 패턴을 인식하세요. 베드로전서 5장 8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사자가 사냥할 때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무리 중에 가장 약해 보이는 대상을 가장 취약한 순간에 공격합니다. 마귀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이 가장 약한 순간을 노립니다. 그리고 그 패턴은 대부분 예측 가능해요. 저의 패턴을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스트레스 받은 날, 혼자 있는 밤, 피곤한데 잠이 안 올 때, 이 세 가지 조건이 겹치면 거의 100% 넘어졌습니다. 여러분은 어떤가요? 언제, 어디서, 어떤 감정 상태에서 가장 많이 넘어지셨나요? 패턴을 알면 대비할 수 있습니다. 영어로 HALT라는 단어가 있어요. Hungry, angry, lonely, tired. 배고프거나, 화나거나, 외롭거나, 피곤할 때. 이 네 가지 상태가 유혹의 가장 취약한 순간입니다. 예수님께서도 40일 금식 후 가장 배고프고 지치셨을 때 마귀의 시험을 받으셨죠. 그래서 저는 이제 금요일 밤에는 아예 계획을 세워둡니다. 주중에 피로가 쌓이고 주말에 해이함이 시작되는 위험한 시간이거든요.
친구를 만나거나 운동을 하거나 그룹 모임에 참석합니다. 내 약점을 아는 것은 부끄러운 게 아닙니다. 그건 지혜예요. 네 번째, 대체 행동을 미리 준비하세요. 로마서 12장 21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여기서 핵심은 악을 안 하는 게 아니라 선으로 악을 이기는 겁니다. 그냥 참기만 하면 진공 상태가 생겨요. 그 빈 공간을 뭔가가 채워야 합니다. 안 채우면 결국 똑같은 죄가 다시 들어와요. 예수님께서 귀신 나간 집 비유를 하셨잖아요. 빈집을 깨끗이 치워만 놓으면 더 악한 귀신 7이 들어온다고요. 구체적으로 이렇게 해보세요. 유혹이 올 때 할 5가지 대체 행동 리스트를 미리 적어두세요. 저의 리스트를 공유해 드릴게요. 첫째, 밖으로 나가서 10분 걷기. 둘째, 찬양 틀고 따라 부르기. 셋째, 책임 파트너에게 지금 힘들다고 문자 보내기. 넷째, 팔굽혀펴기 30개 하기. 다섯째, 시편 크게 소리내어 읽기. 웃기게 들릴 수도 있어요. 그런데 유혹의 순간은 보통 10분에서 15분이에요. 그 순간을 넘기면 강도가 확 약해집니다. 대체 행동은 그 15분을 버틸 무기예요. 미리 정해두지 않으면 그 순간에 생각이 안 나요. 지금 이 영상 보시면서 여러분만의 리스트 5개 적어보세요. 그리고 중요한 건 단순히 참는 게 아니라 더 좋은 것을 추구하는 겁니다. 성적 에너지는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에요. 그걸 죄로 낭비하는 대신 창작, 운동, 봉사, 관계에 투자하세요. 제가 가장 크게 성장한 시기는 그 에너지를 프로젝트에 쏟았을 때였습니다. 다섯 번째, 넘어졌을 때 즉시 회복하세요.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요한일서 2장 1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의 자녀들아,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쓰면 너희로 죄를 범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만일 누가 죄를 범하여도 아버지 앞에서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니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시라. 여기서 만일이라는 단어에 주목하세요. 성경은 우리가 넘어질 가능성을 인정합니다. 그리고 그때를 위한 해결책도 말씀하세요. 대언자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다고요. 많은 크리스천들이 넘어진 후에 이렇게 합니다. 하나님께 너무 죄송해서 며칠 동안 기도도 못하고 교회도 못 가고 숨어 지내요. 저도 그랬습니다. 한 번 넘어지면 일주일을 죄책감에 시달리다가 어차피 망했네 하면서 또 넘어지고요. 이게 악순환이에요. 그런데 베드로를 보세요. 예수님을 3번이나 부인했습니다. 그것도 예수님이 잡혀가시는 그 순간에요.
얼마나 창피하고 죄책감이 컸겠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부활 후에 가장 먼저 베드로를 찾으셨습니다. 그리고 세 번 물으셨죠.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세 번 부인한 그 베드로에게 세 번 회복의 기회를 주신 거예요. 넘어지면 즉시 하나님께 돌아오세요. 숨지 마세요. 며칠 뒤에 말고 바로 지금요. 하나님, 저 또 넘어졌어요. 죄송해요. 하지만 주님께 돌아왔어요. 이 한마디면 됩니다. 하나님은 완벽한 자녀를 원하시는 게 아닙니다. 돌아오는 자녀를 원하세요. 야고보서 4장 7절에서 8절까지 말씀합니다. 그런즉 하나님께 순종하라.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하나님께 가까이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가까이 하시리라. 순서를 보세요. 마귀를 대적하기 전에 하나님께 순종하는 게 먼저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가까이 가면 그분이 가까이 오신다고 하셨어요. 넘어진 순간이 끝이 아닙니다. 얼마나 빨리 일어나느냐가 중요해요. 대저 의인은 7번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려니와 악인은 재앙으로 말미암아 엎드러지느니라. 의인과 악인의 차이가 뭔지 아세요? 넘어지지 않는 게 아닙니다. 다시 일어나느냐의 차이예요. 첫째, 의지력이 아닌 환경을 설계하세요. 둘째, 책임 파트너를 세우세요. 셋째, 유혹의 패턴을 인식하세요. 넷째, 대체 행동을 미리 준비하세요. 다섯째, 넘어지면 즉시 회복하세요. 이 싸움은 단거리 경주가 아닙니다. 마라톤이에요. 완벽하게 달리는 게 목표가 아니라 끝까지 달리는 게 목표입니다. 넘어져도 괜찮아요. 중요한 건 다시 일어나서 계속 달리는 거예요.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 중에 같은 죄에 수십 번, 수백 번 넘어진 분이 계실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포기했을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겠죠. 아닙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당신을 사랑하시고 여전히 당신을 부르고 계세요. 베드로처럼, 다윗처럼, 성경의 수많은 실패한 영웅들처럼 당신도 회복될 수 있습니다. 오늘 한 가지만 실천해 보세요. 5가지 중 하나만 선택해서 이번 주에 시작하세요. 그리고 댓글로 어떤 걸 선택했는지 나눠주세요. 서로 기도해 줄 수 있으면 좋겠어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같은 싸움을 하고 있을 누군가에게 공유해 주세요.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매주 성경 기반의 실질적인 지혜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혼자가 아닙니다. 우리 함께 이 싸움을 이겨낼 수 있어요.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이 여러분의 삶에 충만하시길 축복합니다.